김대호 중개사티비 이십일 년 삼십이 회 공인중개사시험 민법 오십 번 문제를 풉니다. 자, 오십 번 법률행위 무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법률행위 무효에 관한 이론이 이 문제가 어렵게 나왔습니다. 자, 문제 지문은 길지 않는데, 자, 지문 하나하나의 문장이 말장난이 심합니다. 자, 말장난이 심한 문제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문제는 자, 답을 얼른 찍고 답이 보이지 않으면 고민하지 말고 패스해서 다른 문제를 먼저 푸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번 찍은 답을 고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이따 보면 자, 서로 다 맞는 말 같이 보이죠. 자, 단어 싸움으로, 자, 말장난으로 나오는 문제는 좋은 문제가 아닙니다. 이론을 열심히 공부해도 틀릴 수밖에 없는 문제. 자, 정확하게 아는 사람만이 맞출 수 있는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닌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먼저 이론에 대한 설명. 무효에 관련된 이론을, 법률행위 무효에 관련된 이론 하면 법률행위 무효는 크게 성립 요건이 무효일 때는 자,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절대적 무효와 상대적 무효가 있습니다. 자, 절대적 무효는, 절대적 무효는 절대 추인의 효과가 없습니다. 절대적 무효에 추인을 하더라도 그 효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자, 절대적 무효에서는 추인이 유효가 되지 않는다. 상대적 무효에서 일반적인 무효 행위에서 추인하면 추인 시에, 추인 시에 새로운 법률 행위로 봐서 그때부터 새로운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미 무효인 것은 어쩔 수가 없고 무효인 것이 유효로 자, 고쳐지지 않습니다. 자, 무효인 것은 그대로 무효로 하고, 자, 상대적 무효에서 추인을 하면 추인 시부터, 그래서 상대적 무효에서는 소급효가 없어요. 자, 소급에서 유효가 되는 게 아니라 그 무효는 무효대로 그대로 인정되고, 자, 추인하면 그때부터, 추인 시부터 새로운 법률 행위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무효인 추인은 크게 두 종류가 있다. 절대적 무효인 영역에서는 자, 추인해봐야 추인의 효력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추인이 인정되지 않아요. 상대적 무효에서의 추인은 추인할 때부터 새로운 법률 행위로 본다. 새로운 계약으로 봐서 그때부터, 그때부터 추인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절대적 무효는 어떤 것이 있냐? 크게 네 가지 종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행 규정에 위반한 법률행위, 그리고 불법인 법률행위, 그 다음에 불공정한 법률행위, 반사회적 법률행위, 적극 가담에 의한 이중매매. 이건 절대적 무효입니다. 여기서는 추인해봐야 유효가 되지 않습니다. 자, 절대적 무효 크게 네 가지. 자, 불법인 법률행위, 즉 강행 규정에 위반한, 위반된 법률행위, 그 다음에 반사회적 법률행위, 그 다음에 불공정한 법률행위, 적극 가담에 의한 이중매매. 이거는 절대적 무효인 영역입니다. 그러면 상대적 무효는 통정 허위표시, 그 다음에 비진의 의사표시, 진의 아닌 의사표시라 그러죠. 자, 진의 아닌 의사표시와 통정 허위표시 영역에서는 상대적 무효라 그럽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인 무효인 법률행위는 이 상대적 법률행위까지 포함된 것이죠. 그래서 무효인 법률행위는 상대적 법률행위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추인할 수도 있죠. 자, 그렇지만 그 추인은 추인 시부터 새로운 법률행위로 봅니다. 절대 소급효가 있지 않습니다. 자, 추인한 것은 사후 승낙이란 개념이죠. 법률행위 이후에 서로 승낙하는 걸 말하죠.
추인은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또 누구에게나 할 수 있습니다. 제삼자에게도 추인은 효력이 발생합니다. 제삼자에게도 추인할 수 있고 언제든지 할 수 있죠. 자, 취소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취소는 처음부터 계약을 무효로 만드는 취소 행위죠. 취소 행위는 제척기간으로 기간이 있죠. 추인 있음을 안 날로부터, 자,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그 다음에 취소 사유를 있음을 안 날로부터, 취소 원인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하는 거고, 법률 행위 시로부터 십 년 이내에 하는 게 취소 사유입니다. 취소권 행사죠. 취소권 행사는 기간이 있지만 제척기간으로, 추인은 기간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게 핵심이죠. 자, 그러면 일 번 들어갑니다. 일 번, 일반적으로 무효인 법률행위라 그러면 상대적 무효까지 포함되는 행위를 말하죠. 그래서 무효인 법률행위 추인은 그 무효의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하여야 효력이 인정됩니다. 무효의 원인이 다 끝난 뒤에 추인할 것인지 사후 승낙을 할 것인지 해야죠. 무효의 원인이 아직 끝나지 않았으면 여전히 무효를 주장할 수 있는 거죠. 추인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죠. 추인이란 것은 어떤 행위가 다 끝났을 때, 그리고 나서 종결됐을 때, 그리고 나서 다시 사후에 승낙하는 개념을 추인이라 그러죠. 자, 무효인 법률행위 추인은 그 무효의 원인이 다 소멸한 후에 하여야 그 추인의 효력이 인정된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무효행위에 관한 설명 옳은 거 정답은 일 번으로 가야 됩니다. 자, 무효인 법률행위 추인은 일반적으로 무효의 원인이 다 끝난 후에, 소멸한 후에 하여야 그 효력이 인정된다고 가야 돼요. 자, 일 번이 정답이고 나머지는 전부 틀린 문장입니다. 나머지 틀린 문장 찾기가 어렵죠. 자, 이 번 들어갑니다. 무효인 법률행위, 일반적으로 상대적 무효까지 포함된 무효인 법률행위는 무효임을 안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면 추인할 수 없다. 이 추인은 시간 기간이 없어요. 언제든지 추인할 수 있습니다. 무효임을 안 날, 이게 취소 사유하고 혼동돼서 문제 나온 거죠. 자, 취소 사유인 법률행위는 자, 취소 있음을 안 날로부터, 취소할 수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년 내에 취소권 행사하는 거죠. 추인은 이런 규정이 없습니다. 추인은 언제든지 추인할 수 있다. 그리고 취소권은 상대방, 계약 상대방에만 해야 되지만 추인은 상대방 플러스 제삼자에게도 추인할 수 있어요. 이게 추인은 누구에나 할 수 있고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단 추인하려면 무효의 원인이 소멸한 후에 추인을 해야 그 효력이 인정된다고 가야 되죠. 자, 추인은 어떤 기간이 없다. 그래서 이 번이 틀렸죠. 취소권, 취소 사유하고 혼합해서 나오는 문제입니다. 당연히 틀렸죠. 추인은 기간이 없어요. 기간이 없다. 자, 삼 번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일 때, 이제 일부분이 무효일 때는 그 나머지 부분의 유효성을 판단함에 있어 나머지 부분을 유효로 하려는 당사자의 가정적 의사가 반드시 고려돼야 됩니다. 법률행위가 일부가 무효일 때는 원칙은 전부가 무효가 원칙입니다. 그런데 당사자들끼리 자, 이것만은 유효로 하자 이런 의사가 있을 때는 가분적일 때 법률행위를 나눌 수 있다든가 구분할 수 있다는 해석상의 의사가 있을 때 상대방끼리 아 이것만큼은 유효로 하자 하는 의사를 반드시 고려가 해야 일부 무효일 때 일부가 무효가 됩니다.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일 때 일부가 무효가 될 때는 반드시 법률행위가 가분적일 때, 나눌 수 있을 때, 구분될 수 있을 때, 그리고 당사자가 나머지 부분은 유효로 하려는 서로 간의 가정적 의사가 일치가 됐을 때만 일부가 무효가 됩니다. 이런 말이 없을 때는 일반적으로 한 부분이 무효일 때는 전부가 무효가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전부가 무효가 원칙인데 일부분을 무효로 할 때는 반드시 당사자들이 나머지는 유효로 하려는 당사자의 가정적 의사가 반드시 고려가 돼야 됩니다. 고려되지 않는다가 틀렸죠. 당연히 의사가 고려가 돼야지 일부 무효가 됩니다. 원래는 일부가 무효일 때는 전부가 무효가 원칙입니다. 그래서 고려되지 않는다가 틀렸죠. 반드시 가정적 의사는 고려된다로 가야 됩니다. 자, 사 번. 무효인 법률행위 추인은 묵시적인 방법으로 당연히 할 수가 있죠. 묵시적인 방법으로 할 수 없다. 이게 틀렸죠. 묵시적이든 명시적이든 이건 다 의사표시입니다. 자, 의사표시는 크게 두 종류예요. 명시적인 방법과 묵시적인 방법도 하나의 의사표시입니다. 자, 묵시적인 것은 방치, 방임이 아니에요. 말을 씹는 것이 아니라 마, 나름대로 대답을 했는데 명시적으로 말로 하지 않고 어떤 행위로 했다든가 고개를 끄덕였다든가 다른 사람이 모두 인정할 만한 어떤 행위를 했을 때 이걸 묵시적인 방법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의사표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의사표시는 뭐가 있다? 명시적인 방법이 있고 묵시적인 방법이 있다. 그래서 어떤 법률이든 묵시적인 방법으로 전부 인정이 됩니다. 묵시적인 방법이 하나의 의사표시예요. 그러니까 묵시적인 방법으로도 할 수 있다고 봐야 되죠. 묵시적인 방법으로 왜 할 수가 없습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고개를 끄덕일 수도 있죠. 자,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했던 행위를 할 수 있죠. 자, 이런 것을 묵시적인 방법이라 그럽니다. 굳이 말로, 그 말로 계속해야 인정되는 게 아니죠. 자, 그래서 명시적인 방법 하면 명확하지만 묵시적인 방법으로도 의사표시를 할 수 있다고 해야 됩니다. 자, 묵시적인 방법으로 할 수 없다가 아니에요. 모든 의사표시는 묵시적인 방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 있다고 해야 됩니다. 자, 오 번 강행법규 위반으로 무효인 법률행위. 자, 강행법규 위반으로 무효인 법률행위는 절대적 무효 개념으로 들어갑니다. 이미 반드시 법규를 지켜야 하는 강행법규 위반, 당사자의 합의를 인정하지 않는 조문상으로 인정되는, 조문상으로 해석되는 강행법규 위반으로 한 법률행위 위반은, 자, 무효인 법률행위는 절대적 무효이기 때문에 법률을 위반했기 때문에 이건 추인의 효력이 없습니다. 자, 강행법규 위반으로 무효인 법률행위는 절대적 무효인 영역으로 간다. 추인의 효력이 없어요. 추인한 때는 다른 정함이 없으면 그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유효한 행위가 된다. 처음부터 유효한 행위도 되지 않죠. 상대적 무효에 추인하더라도 추인 시부터 새로운 법률행위가 되는 거지 처음부터 유효인 법률행위는 무효인은 없습니다. 자, 무효는 무조건 무효를 인정하고 상대적 무효, 통정 허위 표시나 비진의 표시에도 추인을 하더라도 추인 시부터 새로운 법률행위로 보는 거지 예전 것을 유효로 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강행법규 위반으로 무효인 법률행위는 아예 추인의 효력이 없다. 그리고 추인의 효력이 있더라도 처음부터 소급효가 있지 않는다. 항상 무효인 법률행위 상대적 무효를 포함해서 무효인 법률행위가 추인의 효력이 발생하려면 자, 추인 시부터 새로운 법률행위, 새로운 계약으로 인정이 된다. 자, 추인 시부터 효력이 발생하는 게 무효인 법률행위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강행법규 위반은 그나마, 그나마저 절대적 무효이기 때문에 추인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처음부터 유효한 법률행위가 된다. 이게 틀린 문장이죠. 자, 그래서 법률행위 무효에 관한 설명 옳은 거 정답 일 번이 되겠습니다. 무효인 법률행위 추인은 그 무효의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하여야 그 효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효행위의 추인은 기간이 없습니다. 무효임을 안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면 추인할 수 없다. 요 추인은 기간이 없다. 그리고 제삼자에게도 추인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추인은 가정적 일부 무효를 추인할 때는 일부 무효, 당사자끼리 가정적인 의사, 가분적인 법률 의사가 있어야 됩니다. 가정적인 의사가 고려되고 묵시적인 방법으로도 추인할 수 있죠. 자, 무효는 크게 절대적 무효와 상대적 무효로 구별된다. 절대적 무효는 강행법규에 위반된 무효, 불법적인 법률행위, 그 다음에 불공정한 법률행위, 반사회적 법률행위, 적극 가담에 의한 이중매매, 자, 이런 것은 절대적 무효로서 추인의 효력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상대적 무효, 통정허위 표시와 비진의 표시에 있어서의 상대적 무효는 추인할 때부터 추-, 추인할 때부터 그때서야 새로운 법률행위가 된다. 이렇게 요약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무효하면 절대적 무효와 상대적 무효가 있다는 거 놓치시지 않아야 됩니다. 자, 오십 번의 정답은 일 번. 자, 무효인 법률행위 추인은 그 무효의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하여야 효력이 인정된다. 이게 옳은 설명으로 정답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오십 번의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